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너무너무 항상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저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죠. 병원에서도 안 큰다고 진단을 내린 제 키를 크게 하신 건 백 퍼센트 하나님의 기적이니만큼 하나님께 배신 때리지 않고 정말 열심히 살아서 하나님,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야죠. 지금 제가 최선을 다하는 건 공부 열심히 하고 예배 참, 예배 열심히 참석하고 안 믿는 친구들이 저를 통해 하나님을 알고 싶어 하도록 믿는 아이로서 본을 보이고 싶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저처럼 키 안 크는 걸로 속상해하는 친구가 있다면 꼭 저처럼 우리 교회에 와서 기도 받고 불도 받고 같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해 보자고 말하고 싶어요. 예전에는 키 때문에 자신감도 없었고 사람들 만나는 것도 회피하게 됐거든요. 제 키가 크고자 하니까 자신감도 생기고 성, 성격도 많이 밝아졌어요.